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반인데요. 제가 수능 특강이 나오는지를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딱 나왔다 하더라고요. 지금 다 나온 건 아니고 미적분이 나왔고 이제 다음 주 되면 수원수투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일단은 교보문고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미리 보기에 있는 수열의 극한 탭 쓰리 세 문제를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네, 하는 거니까. 근데 수열의 극한은 좀 쉬워서 금방 풀 겁니다. 네. 제가 이거 지금 세 번째 찍고 있는 건데 어, 이게 말을 조금 <laughs> 못해서 그런가 이게 문제 풀면서 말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네, 어쨌든 각설하고 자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일 번은 이제 수원에 있는 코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을 이용한 문제입니다. 자, 각 비에이씨가 육십 도, 에이비가 n, 에이씨가 n의 제곱일 때 내접원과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각각 small r, large r이라고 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를 구하시오입니다. 자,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삼각형을. 그러면 A, B, C가 되겠죠. 그러면 보시면 요게 길이가 n이고 요게 n제곱이고 각 A가 육십 도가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B N, C N 길이는 코사인 법칙을 통해 구할 수 있죠. 그러면 B N, C N의 전체 제곱은 n제곱 플러스 n 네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n 곱하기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즉 n 네제곱 마이너스 n 세제곱 플러스 n제곱입니다. 근데 저희가 결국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다. 그래서 요거는 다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근사를 해주면 n 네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bn, cn은 약 n제곱이 되는 겁니다. 적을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사인 법칙을 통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bn, cn, 사인 육십 도가 얼마다? 이알엔, 즉 알엔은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이, 삼, 즉 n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는 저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공식 쓰면 됩니다. 넓이 공식이죠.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n 곱하기 n제곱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곱하기 small r 곱하기 이엔제곱 플러스 n. 요것도 마찬가지로 최고차항 계수만 남기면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없애줍니다. 이거 조금 야매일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네. 얘는 알엔 곱하기 이엔제곱, 즉 알엔은 약 근사죠. 이것도 사분의 루트 삼 n이 되겠습니다. 이제 주어진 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구하는 식이 이거이기 때문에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사분의 루트 삼 n 분의 루트 삼 n 전체 제곱, 최고차항이 같기 때문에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즉 답은 삼분의 사가 됩니다. 네, 그 다음 이 번 풀이하겠습니다. 이 번은 아까 것보다 조금 어려운데 이것도 약간 중합도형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y는 이엑스 위의 점 피엔이 있습니다. 이때 피엔과 x축 둘 다 접하는 두 원을 씨엔, 비엔이라고 하고 각각의 중심을 에이엔, 비엔이라고 할 때 네 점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비엔, 비엔 플러스 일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즉 직사각형이 되겠죠. 이렇게 생겼겠죠. 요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n분의 에스엔 극한을 구하시오. 자, 먼저 보시면 피엔의 좌표가 n, 이엔입니다. 근데 y는 이엑스와 y는 영 이렇게 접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으시면 두 개가 직각이면서 서로 합동인 관계가 됩니다. 즉 오피엔의 길이가 루트 오엔이기 때문에 여기가 루트 오엔이면 여기도 루트 오엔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엔에서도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루트 오엔이 됩니다. 그러면 에이엔과 비엔의 x좌표의 차가 루트 오엔 더하기 루트 오엔, 즉 이 루트 오엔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어주시고 여기가 이 루트 오엔이 됩니다. 근데 아까 y는 이엑스 위에 점 피엔과 비엔이 근데 여기서 원이 y는 이엑스 위에 점 피엔과 접한다고 했으므로 중심과 피엔을 연결하면 기울기가 얼마가 되겠죠? 네, <laughs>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네, 제가 지금 이것도 두 번째 찍고 있는 거라 말을 더듬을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즉 피엔, 비엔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즉 여기가 이 루트 오면 위에는 루트 오엔이 되겠죠. 즉 에이엔, 비엔의 길이는 얼마다? 오엔이 됩니다. 네. 이거는 계산, 계산이 많이 없더라고요. 아까 그거보다는. 그래서 에이엔, 비엔은 오엔. 제가 요게 풀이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답지 풀이는 어떻게 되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n, n 플러스 일, n, n 플러스 일, 즉 이거는 평행이동한 거죠.
근데 어디에 대하여? Y는 이엑스에 대하여 평행이동한 겁니다. 즉 n이고 n 플러스 일일 때는 즉 x축으로 일만큼 더 갔으니 y는 이가 증가하고 여기의 길이는 루트 오가 되겠죠. 즉 이렇게 그으시면 요게 an, an 플러스 일, 이렇게 bn 플러스 일이 되고 결국 얘는 직사각형이 됩니다. 그렇다면 넓이 에스엔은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겠죠. 가로 세로 하면 오 루트 오엔이 됩니다. 이제 주어진 이 값은 오 루트 오엔 분의 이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 비교하시면 오 루트 오가 됩니다. 이 문제는 계산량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좀 괜찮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런 걸 생각을 못 하시면 비엔을 직접 구하셔야 되는데 비엔을 직접 구하기에는 y 좌표가 쓸모가 없기도 하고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x 좌표의 차이로 길이를 구했습니다. 자, 삼 번 풀이하겠습니다. 주어진 식 a 곱하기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bn 마이너스 n이 삼이 되도록 하는 두 자연수 에이비가 있다고 할 때 주어진 식 여기가 최대값, 최소값을 가질 때 각각의 값을 large m, small m이라 할 때 이거를 더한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요 주어진 식을 조금 더 정리해 볼게요. 저희가 일 번에서 근사를 한 것처럼 얘도 약간 근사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n이 무한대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n제곱 bn제곱 루트 얘는 n제곱 거의 비슷하죠. 왜냐하면 n이 무한대이기 때문에 얘는 결국 상수라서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거의 얘와 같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싹싹 날아가니까 n 플러스 이분의 b가 되는 겁니다. 즉 다시 주어진, 주어진 식은 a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b 마이너스 n이 되겠죠. 즉 ab 이게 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ab 값은 육이 되겠죠. 이때 에이비는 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순서쌍은 곧 일, 육, 이, 삼, 삼, 이, 육, 일이 됩니다. 자, 이제 주어진 식을 조금 더 정리해 볼게요. 저희가 ab 값은 알기 때문에 그러면 limit n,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육엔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일, 육엔 플러스 bn이죠. 자, 만약에 a의 a, b가 각각 이, 삼이거나 삼, 이일 때는 이, 삼이든 삼이든 결국 육보다는 화력이 작죠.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에 있는 개수를 비교하시면 됩니다. 즉 여기일 때는 육엔 플러스 일분의 오이기 때문에 육이 되겠죠. 반면 A나 B 중에 하나라도 육이 있으면 두 개의 화력이 같기 때문에 값이 달라집니다. 만약에 A가 일이고 B가 육이라면 육 엔 플러스 육 엔이 되겠죠. 그러면 일의 화력이 약하니까 날아가겠죠. 즉 육끼리의 계수를 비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육분의 일 더하기 일, 삼이 됩니다. 이럴 때는 삼이죠. 반면 A가 육이고 B가 일일 때는 육 엔 플러스 일, 육 엔 플러스 일, 육 엔 플러스 일 엔. 즉 이거는 육 플러스 육, 일이니까 십이가 됩니다. 즉 이럴 때는 십이가 되겠죠. 그렇다면 최대값은 십이, 최소값은 삼이 됩니다. 이 문제는 이 번보다도 쉬운 것 같네요. 답은 삼 번입니다. 어, 아까 문제 풀었을 때 체크를 안 했네요. <laughs> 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혹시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되고요. 네. 다음에 이제 책이 진짜 오면 모든 Step 삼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